울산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하고 있는 권소장입니다. 일단 어, 공인중개사 시험 백 퍼센트 합격하는 비결에 대해서 제가 직접 합격했기 때문에 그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준비하시고 따시려고 하는 분들 목적은 사자라는 의사, 약사 뭐 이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 자격증이 건강만 허락한다고 하면 평생 할 수 있는 자격증이고, 그리고 자기의 능력 여하에 따라서 돈을 아주 많이 벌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그리고 일 인 기업이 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뭐 이십만 명, 올해는 이십만 명이 지원하셨던데 이십만 명 가량이 지원하고 그 중에 뭐 일, 이 퍼센트 정도가 합격하는 시험이 공인중개사 시험입니다. 저는 공인중개사 시험 백 퍼센트 합격하는 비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공인중개사 시험 떨어지는 게 아마 신기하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먼저, 먼저 여러분께서 어, 동차를 일, 이 차 동시에 주-, 시험을 준비하실 건지, 또는 나는 올해는 일 차만 하고 내년에 이 차를 하고 이렇게 이 년에 나누어서 시험을 준비하실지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제가, 제가 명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십일월 달부터, 그러니까 다음 달이죠. 어, 학원이 다 개설하고 하는 게 십일월 달입니다. 십일월 달부터 내년 시월 달까지 하루에 최소 네 시간 이상 공부를 꾸준히 뭐 인강이든 학원 강의든 들으실 수 있는 분, 절대 시간 네 시간입니다. 그리고 구월, 시월 두 달간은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하실 수 있는 분은 동차 시험을 준비하시면 되고, 나는 도저히 공부할 시간이 십일월 달부터 시간이 네 시간 이상 안 돼, 또는 구월, 시월 달에 여덟 시간 동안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지금이라도 일 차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일 차를 쉬엄쉬엄 준비하셔가지고 나중에 팔, 구, 십 이 석 달 동안 몰아치기 하시면 일 차는 반드시 합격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공인중개사 시험은 그냥 대충대충 요행으로 되는 시험이 절대 아닙니다. 합격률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제 같은 경우 삼십이 회 합격을 했는데 삼십만 명이 응시해가지고 합격률은 일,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뭐 삼천 명 뭐 조금 넘게 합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빡시게 공부했는데요. 근데 그 학원이나 인강이든 그 스케줄대로 따라가다 보면 합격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섯 번 이상 반복을 해주고 기출문제 찍어주고 다 해주시기 때문에 충분히 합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이 시험에 합격을 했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 추가로 저는 뭐 인강을 들어서 합격을 했고 직장생활 하면서 없는 시간 쪼개가지고 계속 공부해가지고 저는 뭐 두 번에 나누어서 이 년 만에 합격을 한 케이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처럼만 하셔도 충분히 이 년 내에는 자격증을 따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 저희가 총 여섯 과목을, 어, 시험을 치고, 그리고 뭐 일 차는 이제 어떻게 보면 과목수로 두 과목, 그리고 교시도 이 교시가 되는 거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과목수로는 네 과목이지만 교시로는 이제, 어, 어, 세 개가 되는 거죠. 예, 세 개 시험을 이제 시험 단위로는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치게 되는데, 어, 제가 이 시험을 준비하다 보니까 이 전략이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자격증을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고, 이번에 전기기능사도 필기 합격했는데, 어, 저희가 백 점 맞는 시험이 아닙니다. 물론 상대평가로 바뀐다고 하지만, 어, 백 점 맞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육십 점 이상 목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 차 과목인 민법과 학개론, 이 두 과목에 대해서 육십 점 넘기는 전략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평균 육십 점 넘기면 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일단 내가 민법이든 학개론이든 인강이든 학원 수업을 듣다 보면 내가 내한테 적성이 맞고 또는 점수가 잘 나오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과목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그 과목에 집중하시고 그 반대 과목, 내가 만약에 민법을 잘한다 하면은 학개론에 대해서는 꽈락만 면할 정도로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꽈락 면할 정도로 열심히란 말은 꽈락 정도 면할 정도로 기출문제 푸시고 한 오십 점 정도 나올 정도 수준으로 공부를 하시면 하시고, 민법에서 뭐 팔십 점, 뭐, 뭐 칠십오 점 정도 나오면 두 개 하면은 평균 육십 점이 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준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인강으로 합격을 했는데, 인강을 하다 보면 마지막에, 마지막에 학개론이 계산 문제가 육십 문제 중에서 열 문제 정도가 나오거든요. 계산 문제는 다 찍으, 몇 번 찍으라고 교수님들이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둘째는 저희가, 어, 자격시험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비율이, 정답의 비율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씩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쭉 풀었는데, 물론 정답일 수도 있고 오답일 수도 있는 문제를 내가 오십 문제를 풀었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어, 이 번이 되게 작다. 그러면 계산 문제 열 문제는 무조건 이 번을 다 찍는 겁니다. 물론 내가 푼 게 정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 그렇게 찍으시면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푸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어, 확률적으로 평균 육십 점 올라가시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 차 과목은 네 과목입니다. 저희가 중개사법, 공법, 공시법, 세법. 주로 저희가 과락이 이 차 시험 과락은 공법에서 많이 납니다. 그래서, 어, 공법은, 어, 과락 사십 점이 아니고 오십 점이나 육십 점 정도 타겟을 두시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공법 같은 경우도 보통, 어, 다섯 바퀴 돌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교수님들이 엄청나게 많은 양의, 그리고 양의 그 문제도 내주시고 설명도 양질의 설명을 되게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듣고 스케줄대로만 따라가시면 무조건 합격하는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신기하게도 이 스케줄을 십일월 달부터 스케줄을 내년 시월 달까지죠. 따라가는 사람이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합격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일, 이 퍼센트. 근데 반대로 말하면 이 스케줄만 따박따박 그냥 강의 듣고, 예를 들어 저는 인강이니까 인강 설명드릴게요. 강의 듣고 그냥 강의 내용 그날 배운 거 세 시간짜리 강의 들었다. 근데 속도 빠르게 하면 일 점 오 배, 일 점 이 배 들으면은 세 시간짜리 강의도 뭐 예를 들어서 두 시간 반이면 듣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삼십 분 복습하고, 그러면 절대 시간 네 시간이라고 말하는 부분에 확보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인강 하나 듣고 여섯 과목이니까 육 일 아닙니까? 듣고 그러다가 내가 하루 진짜 직장에 일이 있거나 뭐, 뭐 개인적인 뭐 몸이 아파서 일이 있으면 그 시간은 일요일 날을 활용해 가지고 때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내가 공부할 시간이 네 시간, 그러니까 육 일 공부한다고 하면 사, 육, 이십사, 이십사 시간인데 그 일주일 내에 이십사 시간 시간을 공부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 공시법하고 세법 같은 경우는, 어, 제 같은 경우는 되게 팽이, 팽이하게 문제가 출제됐고, 공시법은 나오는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지문이 길어지고 순서가 바뀌고, 그리고, 어, 문제, 문제를 설명이 되게 길어지는데, 근데 공시법은 딱 제가 공부해 보니까 나오는 것만 나옵니다. 근데 그 나오는 것만 맞춰도 육십 점, 칠십 점, 팔십 점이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세법도 뻔합니다. 단 양도소득세는 계산 문제가 몇 가지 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전체 시험에서 계산 문제는 무조건 제일 마지막입니다. 앞에 일 차 시험에서 학개론의 계산 문제가 열 문제라고 했는데, 내가 풀 수 있으면 푸는데 풀 수 없으면 딱 보고 무조건 계산 문제 일 더하기 일이라도 무조건 뒤로 넘겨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시험 푸는 순서가 나는 민법이다, 학개론이다, 난 민법 풀고 학개론 풀겠다는 사람과 학개론 풀고 민법 풀겠다는 사람이 다 구분이 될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학개론에 있는 계산 문제는 순서 관계없이 무조건 제일 뒤에 푸셔야 됩니다. 시간이 남더라도 무조건 제일 뒤로 해가지고 그때 계산을 하시든지 찍더라도 제일 마지막으로 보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계산 문제 어, 풀 수 있구나 해가지고 손을 대는 순간 일 분, 이 분, 삼 분, 사 분, 오 분, 십 분 가버리면 내가 정말 풀 수 있는 문제를 나중에 못 풉니다. 그래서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격시험은 백 점 맞는 시험이 아니고 전략적으로 내가 준비를 해가지고 육십 점 이상 받아서 합격하는 게 목적입니다. 아, 공인중개사 하다 보니까 되게 이제 재밌는 이야기인데, 백 점 맞았다고 이 진짜 돈을 많이 벌까요? 아니면 육십 점 맞고 특별해서 합격한 사람이 돈을 더 많이 벌까요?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증을 갖고 있는 거는 다 똑같다는 겁니다. 실력은 물론 돈을 버는 실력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증이 있다는 거는 이미 그 검증된 사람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누구나 기업을 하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어차피 사자는 다 일 인 기업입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제 말만 믿고 제 말대로 하시면 백 퍼센트 합격하십니다. 십일월 달부터 나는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해가지고 하루 네 시간, 인강 하나죠. 네 시간씩 쭉 할 수 있는 분, 그리고 나중에 구월, 시월 달에 최소 여덟 시간 이상 시간을 갈아 열 수 있는 분은 동차 준비를 하시고, 아, 나는 그게 안 돼, 나는 시간이 이렇게 안 돼 라고 하시는 분은 일 차만 준비를 지금부터라도 하십시오. 그러면 일 차 합격하면 이 차 합격하는 거는 생각보다 되게 쉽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왜냐? 제가 이 년 만에 합격했고 제보다 더 뛰어나신 지금 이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이 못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 말 꼭 믿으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든 무슨 자격증은 내가 건강한 동안 평생 동안 돈을 벌게 해주는 최고의 디딤돌입니다. 믿고 제 말 믿고 꼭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따라주시면 백 퍼센트 합격하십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겠습니다.